안녕하세요, 두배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인트로 영상이 없었죠? 네, 정말 죄송하게도 인트로 영상을 생각해내지 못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과하지 않은 선에서 짧게 인트로를 만들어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주 주간 업데이트 소식 빠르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접속 보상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잊지 마세요. GTA5 온라인을 플레이하는 모든 분에게 이번 달 동안 일회성으로 50만 GTA 달러를 제공합니다. 라고 락스타에서 언급했습니다. 내용을 분석해보면 이번 달 동안 일회성으로 50만 달러를 제공한다 라고 언급을 했는데요. 4월 중에 한 번만 접속하셔도 되지 않을까라고 예상은 되지만 안전하게 이번 주에 접속하셔서 보상 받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아쉽게도 접속 유지 시간에 관한 언급은 없었습니다. 예전에는 접속했다가 바로 꺼도 돈을 지급해 줬었는데 요즘엔 서버 상태가 많이 불안하죠. 그렇기 때문에 한번 접속하셨을 때 10분 정도는 플레이하다가 종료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 소식은 화면에 보시면 한 주 동안 오늘의 목표를 총 10개 완료하면 100만 달러와 더불어 제이라거 맥주 모자가 무료 선물로 제공됩니다. 라고 락스타에서 언급했는데요. M키를 누르시면 목표라고 적힌 탭이 보이실 텐데요. 매일 오후 3시에 리셋이 되며 하루에 최대 3개까지 할 수 있습니다. 쉬운 미션도 있고 어려운 미션도 있습니다. 일주일 동안 10개만 하시면 되니까요. 접속하신 뒤에 목표를 확인하시고 클리어하셔서 100만 달러와 맥주 모자를 챙겨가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두배 이벤트 소식입니다. 격납고 패키지 판매 금액이 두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스페셜 패키지의 항공 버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최대치를 모아서 판매했을 때 기존에는 50만 달러의 보상을 받았었는데 이번 주는 100만 달러를 받을 수 있게 됩니다. 항공 패키지를 가득 채우는 데 걸리는 시간은 약 8시간 이상을 보셔야 합니다. 생각보다 오래 걸리죠. 비행기를 타고 진행하는 작업이라 이동거리가 상당히 길기 때문이죠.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격납고 패키지의 경우는 5배 이벤트 정도는 돼야 할만하다고 생각합니다. 워스토 캐시앤캐리의 비행기를 할인받고 싶으신 분들은 이번 주에 하시면 좋을 듯 하고요. 그게 아니시면 그냥 2배 이벤트를 하는구나 정도로 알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락스타 생성작업 VS 탭에 있는 에어포스 제로가 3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작업은 에어포스 역할을 맡은 분은 공격자를 피해 포인트까지 이동하시면 되고요. 수비 요원은 공격자로부터 에어포스를 지키시면 되고 공격자는 에어포스를 처리하시면 되는 작업입니다. 비행기로 진행하는 작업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많이 어렵습니다. 시간 여유 되시는 분들에 한해 한 번씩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VS 탭에 있는 탑퍼니 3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도망자와 사냥꾼 두 팀으로 나뉘고요. 도망자는 오토바이를 타고 포인트까지 도달하시면 되고, 사냥꾼은 도망자가 포인트에 도착하기 전에 처리하시면 됩니다. 사냥꾼의 미니맵에는 도망자가 표시되지 않기 때문에 나무나 건물 사이에 잘 숨어서 이동하시는 게 가장 좋지만 사냥꾼을 피하긴 쉽지 않으실 거예요. 이 작업 역시 시간 나실 때 한 번씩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대적모드 탭에 있는 스톡파일이 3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작업은 쉽게 깃발 뺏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작업을 시작하면 여러 개의 포인트가 생기는데 이 포인트를 드시고 베이스로 돌아오시면 됩니다. 서로 공격이 가능하고 상대 베이스에 있는 포인트도 뺏어올 수 있기 때문에 진행하시다 보면 정신이 없으실 거예요. 생각보다 재미있는 작업이기 때문에 시간 여유 되시는 분들은 한 판씩 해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세 번째로 할인 소식입니다. 개인 부동산 할인 소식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격납고가 60% 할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리노베이션 역시 60% 할인을 진행하고 있고요. 제가 추천드리는 격납고는 포트 장쿠도 격납고 3497입니다. 참고하셔서 필요하신 분들 이번 주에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동수단 할인 소식입니다. 레전더리 모터스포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프린시페 디베스트 8 50% 할인, 베네팩터 슐라겐 GT 50% 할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디베스트 8는 바그너와 굉장히 비슷한 운전감을 보여줍니다. 속도는 바그너보다 조금 더 빠르고요. 굉장히 좋은 차량이라는 이야기죠. 여유 되시는 분들은 이번 주에 구입하시면 좋을 듯 하고요. 슐라겐 GT는 디자인은 예쁘긴 하지만 성능은 그냥 그렇습니다. 참고하셔서 구입 여부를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워스톡 캐시앤캐리 할인 소식입니다. P-996 레이저 60% 할인, 나가사키 버자드 공격 헬기 50% 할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버자드의 경우는 GTA5 헬기 중 가장 가성비가 좋은 헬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프레서 마크2가 아직 없으신 분들은 이번 주에 꼭 구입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레이저의 경우는 좋은 전투기이긴 하지만 PVP에서는 히드라를 더 많이 사용하고 할인을 해도 가격이 정말 비싸기 때문에 생각해 보시고 구입 여부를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번째로 카지노 관련 소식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아직도 돌릴 수 없는 럭키휠 최고 보상이 변경되었습니다. 지난주 최고 보상은 페가시 템페스타였는데 이번 주는 임폰테 디럭소로 변경되었으니까요. 럭키휠 플레이가 가능하신 분들은 이번 주에 꼭 최고 보상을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트위치 계정과 락스타 소셜클럽 계정을 연동한 트위치 프라임 회원은 아니스 GR380과 MTL 케르베로스를 75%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참고하셔서 플레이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소식 중 가장 중요한 내용은 접속 보상 이벤트로 50만 달러를 지급한다는 내용과 이번 주 내로 오늘의 목표 10개를 완료하시는 분께 100만 달러와 제이라거 모자를 지급한다는 내용입니다. 참고하셔서 돈과 의상 둘 다 꼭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온라인 수업이긴 하지만 현재 계약하신 분들이 있으시죠? 네, 학교에서의 수업이 아닌 집에서 온라인 수업을 하는 게 익숙하지 않으실 텐데 그래도 화이팅 하셔서 공부 열심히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주일 정도 뒤면 제가 다시 복귀합니다. 생방송도 하고 영상 업로드도 재개할 예정이니까요. 그때까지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주에 복귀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